가수 김소유가 송가인과 뭉쳤다. 김소유는 지난 3일 자신의 공식 SNS 채널을 통해 송가인과 함께 찍은 인증샷을 공개했다. 사진 속 김소유와 송가인은 여전한 비주얼을 뽐내는 건 물론 내일은 미스트롯 당시 쌓은 친분을 자랑하며 훈훈함도 안기고 있다. 특히 김소유는 오늘은 전라도 광주 처음으로 가인 언니와 행사장에서 만났다. 가인 언니가 짱이여라라며 송가인의 멘트를 활용한 센스로 애정도 드러냈다. 파워풀한 가창력과 상큼한 표정, 넘치는 흥으로 사랑받고 있는 김소유는 현재 숫자 인생, 그리고 별 아래 삼다 무대를 통해 흥겨움, 감성 모두 선사하고 있다. 송가인은 최근 아내의 맛과 뽕 따러 가세의 마지막 출연 소식을 알렸다. 미스트롯 김소유 송가인을 어떻게 이겨요? 대진표 좌절했죠. tv조선 미스트롯이 발견한 보물. 비록 진선미에는 들지 못했지만 1위 송가인과의 대결에서 결코 밀리지 않는 실력을 발휘해 모두를 놀라게 했던 주인공 김소유다. 사당동 떡집 딸로 유명한 그는 최종 12인 안에 들어 현재 미스트롯 효 콘서트 준비로 한창 바쁘게 지내는 중이다. 김소유는 최근 진행된 TV 리포트와의 인터뷰에서 미스트롯 출연 뒷이야기를 허심탄회하게 털어놨다. 직장부 A조로 나와 오라트를 받은 그녀. 김소유는 처음부터 100명 중에 반 이상은 치고 올라가자는 각오와 기대는 있었다며 예선에서 장윤정 선배님 때문에 제일 긴장됐다. 이전에 후계자라는 파일럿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만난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저한테 하트를 주실까 걱정이 많이 됐다. 그런데 장윤정 선배님이 첫 번째로 하트를 누르는 걸 보고 이건 됐다 싶었다고 예선전 첫 무대를 회상했다. 올하트를 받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지만 김소유는 쟁쟁한 실력자들 틈에 낀 자신의 존재감에 대해 미미했다고 평가했다. 군부대 미션까지만 해도 주목을 받지 못했다는 게 그의 생각. 김소유는 안 되는 춤도 췄지만 만족스럽지 않았다. 몸매 좋고 얼굴 예쁘고 춤도 잘 추는 참가자들이 많은데 저같이 통통하고 그런 사람이 무대에 오르니까 팀 전원이 탈락 후보가 돼서 떨어질 줄 알았는데 마지막 즈음에 저를 불러주셨다고 놀랐던 순간을 전했다. 김소유가 탄력을 받은 건 그때부터였다. 김소유는 실력 하나로 이름 석자를 알리며 본격적인 상승세를 타기 시작했다. 시원시원한 고음과 구성진 목소리가 강점인 김소유는 레전드 미션에서 김영자의 10분 내로를 부르고 단숨에 관객 점수 1위에 올랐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2라운드 1대1 미션에서는 대진운이 안 좋았다. 진을 차지한 송가인과 붙었다. 송가인과는 대학 선후배 사이인지라 김소유는 송가인의 실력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당시 미스트롯에서 김소유는 큰일 났다. 가인 언니와 경쟁자가 됐는데 두려움이 컸다. 오디션 프로그램을 하면서 존재감이 없었는데 머릿속이 복잡해졌다고 심경을 밝힌 바 있다. 그게 솔직한 마음이었다. 인터뷰에서 깊는 대진도 짜고 친다는 말이 있던데 정말 뒤집기를 해서 파트너가 정해졌다. 송가인 언니를 어떻게 이기냐. 말도 안 된다. 저 진짜 좌절했다. 이번 무대를 끝으로 탈락한다는 생각에 애초에 내려놓고 준비했다. 즐기고 오자 생각했다고 말했다. 김소유는 예상했다. 송가인을 이기면 대스타가 되는 거고 지더라도 이름을 알리는 데는 성공할 거라고. 역시나 예상은 들어맞았다. 김소유는 비록 결승행을 앞두고 좌절했지만 실력을 확실히 입증했고 많은 시청자가 그녀를 응원하게 만들었다. 김소유에 따르면 미스트롯 팬들은 프로그램의 역대급 무대 2위로 김소유의 10분 내로 송가인 김소유의 진정인가요를 3위로 꼽았다. 김소유는 가인 언니와 같은 무대를 한 것만으로도 행복한데 시청자 입장에서 역대급 무대라고 칭찬해 주시고 주인공이 저와 가인 언니라는 게 행복했다. 저희는 솔직히 세미 트로트 하시는 분들이 우승할 줄 알았다. 초반에 가인 언니랑 연락하면서 몸매 좋고 얼굴 예쁘고 하는 애들이 많은데 어떡하냐. 열심히 라도 하자는 말을 주고받았다. 미스트롯 진이 정통 트로트를 하는 가인 언니라서 정말 좋다.
질투도 나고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실 텐데 전혀 아니다. 가인 언니는 자신이 알고 있는 것도 다 공유해주고 본인이 준비해온 의상, 신발도 빌려주고 그랬다. 저한테는 각별하고 애틋하다고 애정을 드러냈다. 그러면서 김소유는 실력이 비등비등한 참가자랑 대결하고 떨어졌으면 더 마음 상할 수도 있는데 진이 된 가인 언니랑 붙어서 이슈는 이슈대로 받지 않았나라고 만족의 웃음을 내비쳤다. 미스트롯 사당동 떡집 딸 김소유가 신곡으로 돌아왔다. 16일 오전 서울시 강남구 청담동에 위치한 일지아트홀에서는 김소유의 새 싱글 별 아래 산다 발매 기념 쇼케이스가 진행됐다. 이날 김소유는 미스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가 8월 18일 서울 올림픽공원 체조경기장에서 마지막 공연을 하고 하루도 쉬는 날 없이 바쁘게 보내고 있다며 근황을 전하며 반갑게 인사했다. 김소유는 지난 5월 인기리에 종영한 종합편성 채널 tv조선 내일은 미스트롯 이하 미스트롯에 출연해 이름을 알렸다. 방송 당시 사당동 떡집 딸이라고 불리며 사랑을 받은 것. 방송 후에는 미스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에 참여하며 전국의 팬들과 만났던 바다. 이에 김소유는 트로트라는 오디션 프로그램이 생긴 것에 대해 너무 기뻤다. 방송에 한 번이라도 노출이 돼서 출연할 수 있게 됐다는 것만으로도 기뻤다. 준결승에 오를 거라 생각도 못했다. 삶에서 가장 기쁜 순간을 꼽자면 미스트롯 준결승에 올라간 것이라고 할 만큼 너무 행복했다고 말했다. 또한 미스트롯 전과 후를 비교해서 가장 변한 것에 대해서는 경연이 끝나고 콘서트를 시작했을 때만 해도 팬분들이 현장에 5분이 안 왔다. 마지막 콘서트는 현장에 정말 많은 팬분들이 와주셨다. 저의 목소리를 좋아해 주시고 아껴주시는 팬분들이 많이 늘어난 게 가장 큰 변화이지 않을까. 저희 어머니가 떡집을 운영하시는데 떡집에도 팬분들이 많이 와주시고 가족들도 너무 행복해하신다고 전하기도. 이 같은 팬들의 사랑을 받는 비결에 대해 스스로 김소유는 제가 지금 20대 후반이다.
요즘 젊은 동료들이 세미 트로트에 도전하고 좋아하고 있다. 저는 20대에 맞지 않게 정통 트로트를 추구하는 게 있어서 그게 제 경쟁력이지 않나 생각한다고 꼽아봤다. 이날 정오 공개되는 신곡 별 아래 산다는 하나, 둘 사라져가는 하늘과 가장 가까운 동네의 삶과 애환 그리고 사랑과 사람의 이야기를 담았다. 김소유 특유의 보컬이 어우러져 듣는 이들에게 짙은 감성까지 전달할 예정. 이번 앨범에는 숫자 인생도 수록돼 있다. 이 곡은 숫자에 집착하고 남과 비교하며 진짜 행복을 놓치고 사는 현대인들의 세태를 재치 있게 표현한 곡이다. 타이틀과는 정반대의 스타일을 자랑, 김소유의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엿볼 수 있다. 이에 김소유는 제가 공개되기 전에 행사 무대에서 숫자 인생이라는 곡을 불렀다. 무대가 끝나고 팬들과 만나는 미팅 자리에서 팬분들이 떼창하실 정도로 쉽고 재미있는 곡인 것 같다며 젊어진 정통 트로트 곡이다. 가사에 1등이 꼴등이 되고 꼴등이 1등이 되는 돌고 도는 인생이라는 내용이 있다. 숫자에 집착하고 진짜 행복을 놓치고 사는 현대인의 세태를 담은 곡이라고 설명했다. 현장에는 미스트롯 박성현, 김희진이 찾아와 김소유를 응원했다. 하유비도 쇼케이스 무대 뒤에서 김소유를 응원했다. 김소유는 12명 멤버들 매일 연락하면서 친하게 지낸다. 저뿐만 아니라 모든 멤버들 다 바쁘기 때문에 쇼케이스 있다고 말을 안 했다. 이렇게 깜짝 와줘서 놀랐다며 고마움을 드러냈다. 이에 박성현은 앞으로도 우리 같은 길을 걸어가는 동반자로서 행복하게 노래하자고. 김희진은 우리 소유 언니 현숙 선생님 이후에 최고의 효녀 가수다. 효녀 가수로서 언니의 앞길이 창창하게 열렸으면 좋겠다고 응원했다. 미스트롯 멤버들은 단체 대화방을 통해 김소유를 응원했다. 대학교 선배인 송가인의 응원에 대해서는 저는 미스트롯 오디션 나가기 전날 새벽까지 가인 언니랑 카톡을 했다. 우리는 정통 트로트를 하는데 트로트 오디션이라고 해도 많은 분들이 외모적으로나 우리랑 많이 다를 것 같다고 이야기를 했다. 지금까지도 언니가 너무 많이 응원을 해줬다.
오늘도 기사를 봤는지 응원한다고 말을 해줬으면 왔을 텐데라고 메시지를 보내줬다고 전했다. 미스터트롯에 도전한 예비 출연자를 향한 팁도 밝혔다. 김소유는 사실 경연 프로그램이라는 게 너무나 긴장되는 건 당연한 것 같다. 더욱더 간절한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그런 것 같다. 마음 내려놓고 준결승이든 결승이든 오른다고 생각하지 않고 마음 편하게 임하는 게 좋은 것 같다. 무대를 즐기시면 생각지도 못하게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했다. 김소유는 트로트 가수로서 제 이름으로 쇼케이스를 열 것이라곤 상상도 못했다. 앞으로도 많은 방송 활동으로 인사드리겠다고 인사했다. 김소유는 별 아래 산다 발표와 함께 하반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계획이다. 가수 김소유가 송가인과 뭉쳤다. 김소유는 지난 3일 자신의 공식 SNS 채널을 통해 송가인과 함께 찍은 인증샷을 공개했다. 사진 속 김소유와 송가인은 여전한 비주얼을 뽐내는 건 물론 내일은 미스트롯 당시 쌓은 친분을 자랑하며 훈훈함도 안기고 있다. 특히 김소유는 오늘은 전라도 광주 처음으로 가인 언니와 행사장에서 만났다. 가인 언니가 짱이여라라며 송가인의 멘트를 활용한 센스로 애정도 드러냈다. 파워풀한 가창력과 상큼한 표정, 넘치는 흥으로 사랑받고 있는 김소유는 현재 숫자 인생 그리고 별 아래 산다 무대를 통해 흥겨움 감성 모두 선사하고 있다. 가수 김소유가 송가인의 훈훈한 투샷이 공개됐다. 김소유는 지난 3일 자신의 SNS에 오늘은 전라도 광주 처음으로 가인 언니와 행사장에서 만났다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김소유와 송가인은 손으로 하트를 만들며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다. 두 사람의 다정한 모습이 친자매 같은 분위기를 자아낸다. 팬들은 댓글로 두 사람의 우정을 응원하고 있다. 한편 김소유와 송가인은 지난 5월 종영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미스트롯에서 파워풀한 가창력으로 주목받은 바 있다. 가수 김소유가 송가인과 뭉쳤다. 김소유는 지난 3일 자신의 공식 SNS 채널을 통해 송가인과 함께 찍은 인증샷을 공개했다. 사진 속 김소유와 송가인은 여전한 비주얼을 뽐내는 건 물론 내일은 미스트롯 당시 쌓은 친분을 자랑하며 훈훈함도 안기고 있다.
특히 김소유는 오늘은 전라도 광주 처음으로 가인 언니와 행사장에서 만났다. 가인 언니가 짱이여라라며 송가인의 멘트를 활용한 센스로 애정도 드러냈다. 파워풀한 가창력과 상큼한 표정, 넘치는 흥으로 사랑받고 있는 김소유는 현재 숫자 인생 그리고 별 아래 삼다 무대를 통해 흥겨움, 감성 모두 선사하고 있다.